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On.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저는 이베이에서 일본인 seller한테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포장은 잘 되어서 왔고요. 짜잔! 이렇게 포장은 완벽하게 되어서 왔습니다. 한번 이걸 뜯어볼게요. 짠! 이렇게 파우치에 담겨져서 왔어요. 되게 조그맣죠? 진짜 딱 제 손바닥보다 더 작아요. 제가 손이 큰 편이긴 한데 제 손바닥보다 작은 그런 사이즈예요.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를 선택한 거기도 해요. 되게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짜잔! 바로 리코 알 원 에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엄청 오랜만에 왔죠. 어, 사실 그동안 개강을 하고 학업이랑 인턴을 제가 또 하게 돼서 인턴을 병행하면서 이제 막학기가 다, 다음 학기가 이제 저의 마지막 학기인데 뭐 아, 아무래도 시니어다 보니까 여러모로 신경 쓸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고 너무 바빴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금 추수감사절, Thanksgiving을 앞두고 아무래도 연휴다 보니까 여유가 좀 생기기도 하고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이해서 정말 엄청 많이 뭘 샀어요. 정말 역대급으로 많이 샀기 때문에 이런 걸 같이, 어, 뜯어보기도 하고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 일단 뜯어볼까요? 짠! 제가 뭘 샀냐면 드디어 정말 벼르고 벼러왔던 짠! 킨들을 샀어요. 이건 킨들 페이퍼 화이트고요. 새 제품이 아니라 리퍼 제품을 샀어요. 어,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세일을 하고 있는데 세일을 해도 팔십구 점 구구 불이었어요. tax를 제외하고 새 제품은. 근데 이, 이거는 십 불을 더 싸게 주더라고요. 사실 저는 리퍼 제품에 대한 크게 뭐 거부감 이런 것도 없고 저는 크게 개의치 않아서 조금 더 싼 리퍼 제품을 구매했고 진짜 색깔 고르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이건 제가 그래서 투표까지 하고 그랬는데 결국 화이트로 질렀습니다. 어차피 케이스를 끼울 거니까. 케이스는 아마 내일 올 거예요. 제가 이거는 아마존 제품이라서 그런지 하루 만에 바로 배송이 왔어요. 제가 일요일인가 주문했거든요. 근데, 어, 아쉽게도 킨들, 제가 알기로는 킨들은 한국어를 제공하고 있지 않아서 한국어 책을 구하기는 정말 어렵다고 해요. 뭐 변환을 시켜서 넣는 방법이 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한국 책은 일단 그냥 종이책으로 읽고 킨들로는 원서를 읽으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주문을 했습니다. 구성품은 되게 단촐해요. 일단 이 킨들 제품 자체와 그다음에 그냥 이 유에스비 선 하나 있어요. 이게 충전을 하기 위해서 그냥 보통 사용하는 핸드폰 충전기를 이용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저는 살 필요를, 차저를 살 필요를 못 느껴서 그냥 요렇게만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뜯어볼 것은 바로 세포라에서 온 택배입니다.
뭘 샀는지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캣본디에서 어, contouring하는 팔레트를 구입을 했습니다. 요렇게 어, contouring이랑 하이라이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고요. 제가 이렇게 손으로 가리고 있지만 거울도 큼지막하게 있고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펜티 뷰티에서 또 하이라이터를 샀는데요. 펜티 뷰티가 처음 런칭됐을 때 저도 세포라를 갔었거든요. 가서 저는 이거를 그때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파운데이션 테스트만 받고 립글로스만 사왔어요. 근데 세일을 맞이해서 이것도 샀습니다. 비닐을 빼면 이런 색이고요. 너무 영롱하죠? 진짜 너무 예뻐요, 색이. 이거는 하이라이터 말고 저는 솔직히 섀도우로 더 많이 쓸 것 같기도 해요. 또 구매한 게 이거는 베카 하이라이터인데요. 이렇게 너무 영롱한 하이라이터입니다. 이거는 어, 문스톤이라는 색상이고요. 작고 귀여워서 휴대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스에서 컨실러를 샀어요. 나스 봄 컨실러는 원래 되게 유명하잖아요. 저도 지금 몇 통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제가 쓰는 색상은 이게 무슨 색이더라? 아, 커스터드입니다. 원래는 한 단계 밝은 색을 사용했었는데 좀 더 어두운 색상이 필요해서 그걸 다 쓰고 이번에는 커스터드로 구매를, 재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투페이스드에서 립스틱을 하나 샀어요. 립스틱에도 피치가, 복숭아가 각인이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솔직히 이 패키징 때문에 산 게 한 팔십 퍼센트? 아무튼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하울은 끝이고요. 내일 또 택배가 올 거기 때문에 내일 또 덧붙여서 하울을 할 것 같아요.
픽업을 뭘 해왔는지를 같이 좀 뜯어볼까요? 일단 주문은 아마존에서 두 개를 했고 타겟에서 뭘 산다고 픽업을 이렇게 총 세 개를 해왔는데 지금이 Thanksgiving 전날이거든요. 그래서 좀 택배를 제가 주말에 주문을 했고 Thanksgiving 전에 받아보고 싶어서 일부러 픽업 신청을 했어요. 학교 앞에 아마존 센터 같은 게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픽업을 할 수 있어요. 거기로 픽업 신청을 하면 어차피 아마존에서 뭐 배송 올 것들이 여기 있으니까 뭐 겸사겸사해서 훨씬 더 빨리 받게 해주더라고요. 픽업을 신청하면. 그것도 배송도 무료. 그래서 제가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아무튼 제가 박스 같은 건 들고 오기 귀찮아서 이미 다 뜯어서 왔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있는 걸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이 아디다스 레깅스입니다. 여긴 오십 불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렇게 오십 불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는 삼십이 불인가에 샀어요. 아디다스 레깅스는 워낙 유명하잖아요, 한국에서. 근데 한 번도 살 생각을 안 하다가 그냥 뭐 겸사겸사 해서 샀어요. 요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제가 산 거는 비큐 이공칠이라는 건데요. 어, 손나은 레깅스 있죠? 그거의 이천십칠 년 버전이라고 해요, 이게. 아무튼 요거. 그리고 어머, 짠! 이게 뭐냐면 킨들 케이스예요. 제가 킨들을 샀잖아요. 근데 화이트를 사다 보니까 뭐 블랙이어도 케이스는 샀겠지만 화이트다 보니까 좀 더 신경이 쓰여서 케이스를 좀 같이 주문을 했어요. 짠! 안에 열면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겉, 이게 앞면이고 이게 뒷면이에요. 되게 영롱영롱하죠, 색이. 한번 끼워볼까요? 빼고.
짠! 이렇게 끼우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닫으면 되고 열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켜져요. 오늘 제가 가져온 하울은 이게 끝이고요. 지금은 Thanksgiving 당일 전날인데 내일 아침 일찍 저는 친구네 집에 초대를 받아서 필라델피아에 갈 거예요. 어, 지난 Thanksgiving 때도 친구네 가족이 고맙게도 초대를 해줘서 같이 가서 친구네 가족들이랑 같이 보는데 이번에도 같이 가서 보내고 가족들이랑 저녁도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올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